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에서 오십 년간 피부과를 운영하다 은퇴한 여든다섯 살의 김정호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히 알려드릴 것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단돈 이천 원짜리 피부 관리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은 제 진료실 서랍 안에 늘 있었던 작은 물건이랍니다. 반세기 넘게 제 진료실을 떠나지 않았고 수만 명의 환자분들의 피부를 살리는 데 도움을 준 그 물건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김희애, 마돈나, 기네스 펠트로, 그 화려한 여배우들이요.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다 제쳐두고 매일 밤 자기 전에 바른다는 거 바로 바세린입니다. 그들의 아름다운 피부 비결이 이렇게 간단할 줄 누가 알았을까요? 값비싼 화장품이나 최첨단 피부 시술 없이도 단돈 이천 원짜리 제품으로 피부를 관리할 수 있다니 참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혹시 바세린 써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끈적거리기만 하고 효과는 하나도 없더라.
우리 병원에 다니시던 칠십삼 세 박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선생님, 그 바세린이라는 거 바르라길래 발랐는데 끈적끈적하기만 하고 주름은 그대로더라고요. 티비에서 좋다고 해서 한 통 다 썼는데 효과가 없어요. 오히려 화장도 잘 안 받고 번들거려서 더 이상 안 발라요.
옆집 김복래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그거 광고만 좋고 별로더라. 바르고 나면 얼굴만 번들번들하고 머리카락도 자꾸 얼굴에 달라붙고 밤에 베개에 얼굴이 들러붙는 것 같아서 불편해서 그만뒀어.
그런데 말이에요. 바세린이 효과가 없었던 게 아니라 방법이 달랐던 겁니다. 오늘은 그 올바른 방법, 제가 오십 년 임상 경험으로 확인한 진짜 효과적인 바세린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부가 다시 태어나는 그 비밀 함께 알아볼까요? 왜 하필 바세린이냐고요? 제가 수많은 고가 화장품을 다 써보고 최신 피부 시술도 다 해보고 결국 마지막에 돌아오게 된 곳이 바로 이 바세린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임상 경험 끝에 내린 결론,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자, 먼저 바세린이 뭔지부터 확실히 알아봅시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오래된 제품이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있는지 말이죠. 바세린은 페트롤라툼이라는 성분으로 간단히 말해 정제된 기름입니다. 원래는 석유를 정제하다 나온 부산물이었어요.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펜실베니아의 석유 시추 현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이 피부에 난 상처에 석유 찌꺼기를 발랐는데 놀랍게도 상처가 빨리 아물었다고 합니다. 이 광경을 본 화학자 로버트 체스브로는 이게 뭐길래 상처에 좋을까? 하고 호기심을 가지고 연구를 시작했지요. 그리고 그 찌꺼기에서 페트롤라툼이라는 성분을 뽑아내서 깨끗하게 무려 세 번 정제해서 피부에 안전하게 만든 게 지금 우리가 쓰는 바세린입니다. 여러분, 혹시 석유 찌꺼기라니 그거 피부에 안 좋은 거 아냐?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런 논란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도 안전하다 고 공인했고 유럽에서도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한 제품만 허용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바세린은 철저한 검증을 거친 안전한 제품이라는 뜻이지요. 바세린을 만든 체스브로 박사는요? 이분은 자신이 만든 바세린이 진짜 안전한 걸 증명하기 위해 하루에 한 숟가락씩 먹고 얼굴, 몸에 잔뜩 바르고도 아흔여섯 살까지 장수하셨답니다. 물론 여러분, 절대 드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그만큼 안전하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일 뿐입니다. 저도 젊었을 때는 새로 나오는 첨단 화장품들을 계속 시도해보고 환자분들께도 소개해드렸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습니다. 결국 가장 오래 살아남은 제품이 바세린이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바세린은 값싼 명품이에요. 오래 쓰여도 변함없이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일흔다섯 살의 박정희 여사의 피부를 관리해드릴 때 그분의 손등이 너무 건조하고 주름이 깊게 패여서 고민이었습니다. 수십만 원짜리 핸드크림을 써보고 고급 오일도 발라보고 레이저 치료도 해보았지만 큰 효과가 없었죠. 그러다 바세린과 히알루론산 크림을 함께 쓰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불과 한 달 만에 손등이 놀랍게 부드러워졌어요. 한의사인 아들이
어머니 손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무슨 비법이라도 있으세요?
라고 물었대요. 그때 박 여사가 저에게 전화해서 기뻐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런데 왜 많은 분들이 바세린 효과 없다 고 하실까요? 제가 진료실에서 많이 듣는 말씀 중 하나예요.
선생님, 나는 발랐는데 더 당기고 건조하더라. 오히려 피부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았어요. 입술도 더 갈라지고 얼굴도 더 번들거리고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네, 그게 바로 바세린의 함정이에요. 바르는 방법을 잘못 알고 계셨던 거죠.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세린은 수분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는 기름입니다. 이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설명해 드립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마른 땅에 물도 안 주고 비닐만 덮으면 어떨까요? 땅은 그대로 바짝 말라 있겠죠. 물기가 없는데 덮어봐야 소용없잖아요. 오히려 그 안에 수분이 빠져나갈 곳이 없어서 더 메말라갈 수도 있습니다. 떡을 접시에 담아서 그냥 두면 금방 딱딱하게 말라버리지만 랩을 씌워두면 수분이 보존되어 시간이 지나도 말랑말랑하게 그대로 있잖아요. 바세린은 바로 이런 랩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원래 떡이 촉촉해야 랩을 씌워도 말랑말랑함이 유지되는 거지. 이미 딱딱하게 마른 떡을 랩으로 감싸봐야 다시 부드러워지지 않아요. 피부도 똑같아요. 속에 수분이 없는데 기름만 덮으면 더 건조하고 더 당기고 트러블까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바세린만 단독으로 썼다가 실망하신 분들이 많으셨던 거랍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칠십삼 세 이영자 할머니는 평생 얼굴에 로션도 안 바르고 바세린만 촥촥 발랐더니 몇 년 후에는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주름도 깊어졌다고 하셨어요.
올바른 방법을 몰랐던 거죠. 또 다른 환자분은 손등 주름이 심해서 바세린을 매일 바르셨는데 피부가 더 거칠어지고 각질이 일어난다고 호소하셨어요. 알고 보니 손을 씻고 물기가 완전히 마른 다음에 바세린을 바르고 계셨던 거예요. 건조한 상태에서 바세린만 발랐으니 효과가 날 리가 없지요. 그래서 바세린은 다른 수분 제품과 함께 써야 진짜 효과가 납니다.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 첫 번째 비밀입니다. 물론 바세린이 만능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확한 방법으로 사용하면 값비싼 화장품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제가 받은 최신 피부과학 저널에 따르면 보습 효과에서는 바세린이 십만 원대 고가 크림보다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답니다. 이제 어떻게 바세린을 바르는 게 효과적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노화가 드러나는 목과 손주름에 좋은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서울대병원에서 피부과 전문의 과정을 밟을 때 은사님께서 항상 강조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손과 목은 얼굴보다 더 빨리 나이를 드러내는 곳이다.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얼굴은 열심히 관리해도 목과 손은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준비물, 수분크림 플러스 바세린 소량. 먼저 집에 있는 수분크림이나 알로에 크림을 손등에 먼저 바릅니다. 많이 바를 필요 없어요. 평소처럼 적당량만 발라주세요. 중요한 건 피부에 수분을 먼저 공급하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데 수분크림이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 약간 촉촉할 때 그 위에 바세린을 발라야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피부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 위에 바세린을 새끼손톱만큼 아주 소량 덧발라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이고 답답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소량만으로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백 원짜리 동전만큼의 크림에 쌀알만한 바세린이면 충분해요 라고 말씀드려요. 목, 손등에 부드럽게 펴 바르면 끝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듯 바르면 더 효과적이랍니다. 무리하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이 방법을 매일 밤 자기 전에 꾸준히 해주세요. 손끝으로 피부를 감싸듯 부드럽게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달라집니다. 단 한 번으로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꾸준함이 비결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최소 이 주일, 가능하다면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실제로 제 환자 중 칠십오 세 김복래 할머니는요, 이 방법을 한 달 쓰고 나서 목주름이 반은 줄었어요 라고 하셨어요. 자식들한테도 엄마 목이 왜 이리 부드러워졌냐는 소리를 들으셨대요. 자녀분이 놀라서 전화까지 주셨답니다.
선생님, 어머니가 갑자기 피부가 좋아졌다는데 뭐 바르세요? 처방약이라도 주신 건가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바세린 비법이랍니다. 그 이후로 그분의 세 딸도 다 이 방법을 따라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팔십 세 정수님 할머니는 손등이 너무 거칠고 건조해서 걱정이었는데 이 방법으로 한 달 관리하니 손등에 반짝반짝 윤기가 돌아왔다고 좋아하셨답니다. 심지어 마트 계산대에서
할머니 손이 참 예쁘세요.
라는 말까지 들으셨대요. 이런 말 한마디가 우리 마음을 얼마나 기쁘게 하는지 다들 아시죠? 제가 정형외과 의사인 제 동료에게 이 방법을 소개해드렸더니 그분이 수술 후 손 소독을 너무 자주 해서 손이 거칠거칠했는데 한참 후에 만났을 때 손이 부드러워져 있더라고요.
김 선생, 그 바세린 방법 정말 효과 있더라고. 이젠 환자들한테 내 손이 부끄럽지 않아.
라고 말씀하셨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한 달 후에는 분명 달라진 피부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얼굴은 목보다 더 예민하고 중요하죠. 그래서 얼굴에는 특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저도 밤마다 이 방법으로 관리하고 있어요. 여든다섯의 나이에도 제 피부를 본 분들은 칠십 대 초반처럼 보인다 고 말씀해 주십니다. 물론 제 얼굴에도 주름은 있습니다. 하지만 건조해 보이지 않고 윤기가 있어요. 하버드에서 발표된 바세린 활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제가 미국 연수 시절에, 시절에 배운 방법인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먼저 세안을 깨끗이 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거품을 충분히 헹궈주세요. 세안제가 남아있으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꼼꼼히 씻어내는 게 중요해요. 세안 후에는 얼굴을 완전히 말리지 마세요. 약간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수건으로 톡톡 누르듯이 물기만 살짝 제거하세요. 그 다음 바세린을 정말 아주 얇게 쌀알만큼 펴 바릅니다. 이때 손가락 끝에 아주 작게만 덜어서 사용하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거리고 불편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미지근한 물로 살짝 헹구는 거예요. 맞아요. 헹구는 거예요. 놀라셨죠? 하지만 이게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수건으로 톡톡 눌러 닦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누르듯이요. 이게 뭐가 좋냐면요. 끈적이지 않게 보습막만 남겨주는 똑똑한 방법입니다. 바세린의 ultra thin layer만 남겨서 피부를 보호하는 거죠. 마치 피부에 보이지 않는 보호막을 씌우는 것과 같아요. 우리 나이가 되면 건조함이 가장 큰 적인데 이 방법은 피부 표면에 수분을 가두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특히 겨울철 피부가 당길 때 정말 좋아요. 이 방법은 잔주름이 많거나 밤에 땡김이 심하신 분들께 특히 효과적이에요. 피부가 촉촉해지면서도 끈적임 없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답니다. 일흔셋 김영숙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한 달간 관리하셨더니 눈가 잔주름이 확실히 옅어졌다고 좋아하셨어요.
화장할 때 눈가가 덜 당기고 파운데이션이 잘 발리더라고요.
라며 정말 만족해 하셨죠. 특히 저는 칠십 대 이상 환자분들께 이 방법을 많이 알려드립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민감해지는데 이 방법은 자극 없이 충분한 보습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낮엔 바르지 마세요. 햇빛을 받으면 갈변되거나 화장이 밀릴 수 있어요. 또 낮에는 피부가 활동하면서 땀과 피지를 배출해야 하는데 바세린이 이를 방해할 수 있답니다. 꼭 밤에만 사용하세요. 하루는 제 병원에 오셨던 팔십 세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그 바세린 방법 알려주신 뒤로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낮에도 발라도 될까요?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밤에만 쓰세요. 그 이유는 낮에 바르면 자외선에 노출될 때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나이가 되면 가장 고민인 게 바로 검버섯, 기미, 잡티죠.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서 얼굴, 목, 손등에 갑자기 생기는 그 갈색 반점들 말이에요. 아무리 가려도 티가 나서 참 속상하시죠? 제가 의대생 시절 첫 피부과 실습을 나갔을 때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노인성 색소 침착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적절한 관리로 완화할 수 있다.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랫동안 연구했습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권해드리는 방법입니다. 재료는 사과식초, 알로에겔, 바세린 이 세 가지입니다. 사과식초와 알로에겔을 일 대일로 섞어 면봉에 묻혀 검버섯, 기미 부위에 콕 찍어 바릅니다. 피부 전체가 아니라 색소 침착된 부위에만 정확히 발라주세요. 정밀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하필 사과식초냐고요? 사과식초에는 자연유래 알파하이드록시산이 들어있어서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알로에는 미백 효과와 함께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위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덧바르세요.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시면 좋아요. 바세린은 사과식초와 알로에의 성분이 피부에 더 깊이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주무시면 됩니다. 밤새 사과식초의 상쾌한 피부 정화 작용과 알로에의 진정 효과, 그리고 바세린의 보습막이 함께 작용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로 세안해주세요. 그리고 낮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미백 케어를 해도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칠십이 세 김말순 할머니는 눈가에 있던 옅은 기미가 한 달 만에 정말 많이 옅어졌다고 하셨어요.
사진 찍을 때 이제 그 부분이 덜 신경 쓰여요.
라고 말씀하셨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손등에 검버섯 때문에 늘 긴 소매나 장갑을 끼고 다니셨는데 이 방법으로 관리하신 후에는 반지도 다시 끼기 시작하셨다고 해요.
이제 내 손이 덜 부끄러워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사과식초는 자극적일 수 있으니 처음엔 팔 안쪽에 테스트 먼저 해보세요. 빨갛게 변하거나 가려우면 바로 중단하세요. 자극되거나 따가우면 즉시 중단. 피부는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식초의 농도를 더 낮추어 시도해보세요. 효과가 없거나 악화되면 피부과 방문이 우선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색소 침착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모양과 색이 변하면 즉시 병원을 찾으셔야 해요. 제가 사십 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느낀 건데요. 홈케어는 좋지만 너무 심한 색소 침착은 전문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혼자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주세요. 요즘은 효과 좋은 치료법이 많답니다. 저희 병원에 오셨던 일흔여덟 최영순 할머니는 얼굴 전체에 기미가 심했는데 직접 레몬즙을 짜서 바르셨다가 심한 피부염까지 생겨서 오셨어요. 민간요법이 다 좋은 건 아니니 꼭 안전한 방법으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쓰면 독이 될 수 있어요. 바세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많이 듣는 말이 있어요.
바르고 나니까 여드름이 더 심해졌어요. 얼굴이 더 번들거려요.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바세린만 단독 사용하지 마세요. 바세린은 수분을 막아주는 역할이지 수분을 공급해주는 게 아닙니다. 건조한 피부에 바세린만 바르면 더 당길 수 있어요. 마른 땅에 랩만 덮는 격이라니까요. 이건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비유예요. 꼭 수분크림, 알로에젤, 영양크림 등과 함께 쓰세요. 바세린은 마무리 뚜껑 역할입니다. 내용물 없이 뚜껑만 덮으면 소용없잖아요. 저는 의대 교수 시절 학생들에게 항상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보습 단계는 두 가지로 나뉜다. 수분 공급과 수분 유지. 바세린은 두 번째 단계인 수분 유지를 담당한다는 걸 기억하세요. 둘째, 바르면 안 되는 부위도 있어요. 여드름이 있는 부위, 코 옆, 턱 밑, 화이트헤드 부위는 바세린이 모공을 막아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미 트러블이 있는 곳엔 피하세요. 입 주변도 피하세요. 특히 입술엔 소량만 따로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입술 전용 바세린 제품도 있으니 그걸 사용하셔도 좋아요. 눈 주변은 정말 얇게만 발라주세요. 많이 바르면 눈이 부어 보일 수 있어요. 또 바세린이 눈 안으로 들어가면 시야가 흐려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제 환자 중에 칠십 세 남성분이 계셨는데 바세린을 온 얼굴에 듬뿍 바르고 주무셨다가 눈이 따갑고 붉어져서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바세린이 눈으로 들어간 거였죠. 그래서 눈 주변은 정말 조심해서 발라야 합니다. 셋째, 반드시 밤에 바르세요. 낮에 바르면 햇빛과 반응해 색소 침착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같은 나이대는 멜라닌 색소가 더 쉽게 생기니까요. 화장도 밀리고 끈적임 때문에 불편해요. 낮에는 가벼운 로션이나 크림으로 관리하세요. 자기 전 세안 후 조용히 바르고 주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달라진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아내도 처음에는 낮에도 바세린을 쓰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단호하게 말렸습니다. 낮에는 피부가 호흡하고 신진대사를 해야 하는데 바세린이 이런 자연스러운 과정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넷째, 위생이 중요합니다. 바세린은 보통 통에 담겨 있죠. 맨손으로 푹푹 퍼쓰면 세균이 들어갑니다. 세균이 번식하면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어요. 꼭 면봉이나 플라스틱 주걱으로 쓸 만큼만 덜어서 사용하세요. 깨끗한 손가락으로 소량만 덜어 쓰는 것도 방법이죠. 뚜껑도 잘 닫고 보관은 서늘한 곳에 하세요. 욕실같이 습한 곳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한 번은 진료실에서 환자분이 바세린을 가져오셔서 보여주셨는데 통 안에 머리카락도 있고 먼지도 섞여 있더라고요. 깨끗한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다섯째, 유통기한 꼭 확인하세요. 바세린도 유통기한 있습니다. 보통 개봉 후 삼 년, 냄새나 색 변하면 폐기하세요. 색이 노랗게 변했다면 이미 산화된 겁니다. 괜찮겠지 하고 쓰시다 오히려 피부염 생기는 경우 많아요. 값싼 제품이니 아깝다 생각 마시고 새로 사세요. 건강한 피부가 더 중요하니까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약국에서 이천 원짜리 바세린이 아깝다고요? 피부과에서 치료받으면 몇만 원이 들지 아세요. 우스갯소리지만 그만큼 예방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이 다섯 가지만 잘 지키셔도 바세린의 효과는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의 피부는 더 예민해지니 신중하게 사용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 얼굴에 생긴 주름은 슬퍼할 게 아니고 자랑입니다. 그건 세상을 살아온 시간이고 가족을 돌보고 눈물을 삼킨 세월이니까요. 우리의 주름은 인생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팔십삼 세 박순희 할머니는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 얼굴에 있는 주름들이 사실은 다 내 인생의 경험이야. 이마의 주름은 세 자식 대학 보낼 때 생긴 거고, 입가의 주름은 손주들 보고 웃어줄 때 생긴 거지. 나는 내 주름이 자랑스러워.
그 말씀 듣고 정말 감동했어요. 맞아요. 주름은 우리가 살아온 증거니까요. 저도 제 얼굴에 주름들이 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환자를 볼 때 집중해서 생긴 미간주름, 학생들에게 설명할 때 생긴 이마주름, 아이들과 손주들에게 웃어줄 때 생긴 눈가주름. 그런데요, 그 주름이 촉촉하게 빛나기만 해도 사람 얼굴은 훨씬 더 따뜻하고 젊어 보입니다. 바짝 마른 주름과 촉촉한 주름은 보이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답니다. 비싼 화장품 아니어도 괜찮아요. 수분크림 하나, 바세린 하나, 그리고 매일 밤 내 손끝에 정성이면 됩니다. 이 간단한 루틴이 여러분의 피부를 지켜줄 거예요. 제가 미국 연수 갔을 때 만난 구십 세 할머니가 있었어요. 맨하탄에 사시는 분이었는데 그분의 피부는 정말 놀라웠어요. 주름은 있지만 건조함이 전혀 없고 생기가 느껴졌거든요. 비결을 물으니 바세린과 바셀라인 미국 바세린 브랜드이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정말 칠십 년 넘게 같은 방법으로 관리해 오셨대요.
값비싼 크림들이 유행했다 사라졌지만 내 피부는 여전히 바세린을 좋아해.
라고 말씀하셨죠. 거울 앞에서 내 얼굴을 다시 마주하는 그 시간, 그게 바로 건강이고 내 마음을 돌보는 순간이에요. 그렇게 하루 몇 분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칠십구 세 김영희 할머니는 이제 매일 밤 자기 전에 바세린 바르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하세요.
내가 나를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몰랐어요. 나이 들어서야 깨달았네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어요. 저는 여든다섯 살이 되었지만 여전히 매일 밤 이 바세린 루틴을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 완벽한 피부는 아니지만 내 나이보다는 젊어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심지어 제 후배 의사들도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피부가 좋으세요? 라고 물어요. 그때마다 저는 웃으며 비밀은 이천 원짜리 바세린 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밤 수분크림 위에 바세린 한번 발라보세요. 그리고 한 달 후에 거울을 보세요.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피부도 마음도 마르지 않게 오늘 밤 바세린으로 나를 한번 감싸주세요. 그리고 내일도 모레도 꾸준히 이어가시면 가족들이, 친구들이 먼저 알아볼 거예요. 요즘 어쩐 일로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셨어요? 그때 여러분의 비밀을 살짝 알려주세요. 바세린이랑 수분크림, 이 조합이 바로 내 비밀이야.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피부 관리의 진정한 비밀은 사실 꾸준함에 있습니다. 며칠 좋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적어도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그리고 스트레스는 피부의 큰 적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건강한 피부, 환한 미소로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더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는 김정호 드림.